네. 아, 오늘 말씀 제목은 세 가지 삶의 변화라는 제목으로 아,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 기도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어, 우리 프레즈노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께 귀한 예배를 드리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 영혼의 눈과 귀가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네, 오늘 원래 본문은 제가 이십일 절까지 어, 준비했는데 읽기는 십삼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말씀 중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아, 지금까지 로마서에 이제 쭉 읽으면서 지난주 또 그 전주까지 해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는 삶, 그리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는 삶을 두 주간에 걸쳐서 살펴보았죠. 어, 우리가 요즘 살펴보는 이 로마서 십이 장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자신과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미 살펴본 일, 이 절은 십이 장 전체에서 보면 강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네, 이 두 구절은 우리의 그 신앙생활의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삶 전체가 예배이고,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주일 예배는 바로 예배의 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삶은 세상의 가치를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변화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울은 이 곧바로 삼 절 이하 오늘 말씀에서 구체적인 실천들을 쭉 나열을 합니다. 뭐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뭐 형제를 사랑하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이런 말들을 들으면 얼핏 들으면 마치 잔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여기서 도덕적인 교훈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 실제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본인 자신의 삶, 바울의 삶을 통해서 사실은 증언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금요일자 그 오늘의 말씀과 묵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도덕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하죠. 그래서 우리에게 단지 그냥 삶의 지침을 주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은 생명과 사랑의 가치를 기준 삼아서 우리의 모든 삶에 적용하고 그리고 그 가치 기준에 따라 살도록 이끌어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이 복음은 길이 되고 우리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따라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아니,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하는가? 오늘 말씀에서 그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바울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그 의미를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겸손한 자기 인식을 가진 사람으로의 변화입니다. 제가 삼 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여기서 바울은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라는 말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자기의 권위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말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전에 바울은 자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상당한 그 자존감, 좋게 말하면 자존감, 자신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실상은 하나님께 있어서 그는 굉장히 교만한 사람이었죠. 그 자신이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율법에 흠이 없고 혈통으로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이렇게 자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교회를 박해하는 것조차도 스스로 굉장히 옳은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순간 그 모든 자랑이 다 무너져 버린 겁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들은 거죠. 본 거죠. 그 음성 앞에서 바울은 자신의 죄와 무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를 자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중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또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니까 죄인을 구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 죄인들 중에 가장 큰 죄인이 바로 자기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짧게 정리하면 이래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요 죄인 중에 괴수다. 이것은 바울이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기 위해서 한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냥 겸손해진 겁니다. 자기를 낮추는 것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자기를 비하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겸손해지는 것인데 진정한 겸손은 자기를 비하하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낮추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순간적으로 우리는 은혜밖에, 은혜로, 은혜로만 내가 지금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뭐 힘이 좋아서, 내가 지혜가 많아서, 내가 학벌이 좋아서, 가문이 좋아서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왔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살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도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은사는, 지금 바울은 지금 은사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은사는 하나님의 일을 위한 도구입니다. 그죠? 그것이 섬기는 일이든 가르치는 일이든 위로하는 일이든 구제하는 일이든 다스리는 일이든 긍휼을 베푸는 일이든지 이 모든 것이 다 은사인데, 이러한 은사를 받은 이유는 우리가 그 도구로 쓰임을 받기 위한 것이죠. 그리고 그 도구로서 잘 쓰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겸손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겸손해지기 위해서는 내가 스스로 나를 겸손하게 낮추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은혜의 사람이 되면 그러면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걸 지금 바울 자신이 경험을 하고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겸손은 은혜를 아는 사람의 자연스러운 열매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겸손한 사람으로 변화했습니다. 단순히 겸손한, 겸손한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를 인식할 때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하는 인식, 그의 표현에 의하면 죄인 중에 괴수, 그런 인식의 전환이 그를 겸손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겸손하게 변화된 사람만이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갈 수 있는 겁니다. 둘째는 사랑을 가득 품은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삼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근데 이 부분은 우리 교회 공동체의 삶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가장 기본적으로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단순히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여기서 거짓이 없다는 말은 아니포크리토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뜻이 가식이 없는 거, 그 다음에 성실함, 위선, 위선이 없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한마디로 말하면 거짓 없는 사랑, 그겁니다. 그러니까 진심에서 흘러나오는 사랑을 말하는 거죠.
바울은 각 도시를 다니면서 교회를 세웠죠. 그리고 그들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교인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정말 따뜻한 표현이죠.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그렇지 않고 유순한 자가 되었고 자기 자녀를 기르는 것처럼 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떤 마음이 있어요? 바로 부모님의 사랑과 같은 마음, 자녀를 돌보는 것 같은 마음, 그런 사랑이 담겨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쓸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나의 자녀들아. 그렇게 부르면서 그들의 믿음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를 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비난하는 교회도 버리지 않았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을 상당히 많이 공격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책망하고 사랑으로 회복시켰습니다. 이 고린도 후서에 보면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내용들을 쭉 쓰고 있는데 그거는 바로 교회, 고린도 교회들이, 교회, 교인들이 바울을 공격했던 말에 대해서 다 변명하고, 아, 변, 변호하는 거죠. 스스로 변호하고 설명하는 내용들입니다. 그 내용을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편지를 잘 쓰는데 언변이 부족하다. 육체의 욕망을 따라 행한다. 외모가 못생겼다. 바울이 겸손한 것은 사도들과 비교할 때 격이 떨어진다. 그리고 사례를 받지 않았는데 사례를 받지 않는 것은 사도가 아니기 때문이다. 자신의 질병은 고침도 못 받는다. 바울도 그 몸에 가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헌금을 착복했다. 이런 비난까지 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비난과 험담을 늘어놓았는데도 바울은 그들을 책망하면서도 뭐라고 하냐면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부릅니다. 또한 바울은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해서 헌금 모금 운동도 합니다. 그래서 이방 교회들이 하나가 되어서 유대 교회를 도왔던 그것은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복음으로 하나가 된 그런 사랑의 표현이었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마음속에 가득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 마음의 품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냥 흘러 넘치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 사랑해야지라고 마음 먹고 하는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가득하니까 그 사랑이 그냥 흘러 넘쳐서 그냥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서 이렇게 행동하는 사랑을 이어간다면 그것이 바로 산제사, 그죠? 삶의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싸움의 대상을 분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네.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일 절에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한 것을 뭐라고 했냐면 마땅히 여겼다 이렇게 생각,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장 일 절하고 이 절에서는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고 남녀를 가리지 않고 결박해서 잡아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고 그 잡아가두는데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었던 바울이 이제는 박해자를 축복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스데반의 마지막 기도를 떠오르게 합니다. 주여, 스데반이 이렇게 마지막 기도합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와 똑같죠. 그러므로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은 단순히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기보다는 싸움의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 악한 마귀라는 것을 깨닫고 사람에 대해서 원수 삼지 말고 악한 행동이나 복, 그 행동의 복수나 악으로 갚지 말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에서 사랑이 우러나오는 그 사랑으로 다 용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용서하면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게 되죠. 미워하지 않게 되죠. 그러니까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거죠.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악한 영을 분별하는 거죠. 그러니까 싸움의 대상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사람이 아니고 악한 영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감옥에 갇힌 것도 복음의 기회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세상 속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가 간혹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 사는 우리들은 인종차별 뭐 이런 것도 겪고, 그죠? 그러나 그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방식으로 맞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복수 대신에 선을 선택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용서는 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강력한 힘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단순한 도덕적인 교훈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울 자신의 변화된 삶의 간증이자 하나님의 뜻을 살아내는 구체적인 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한 사람은 결코 이전의 모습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체험한 우리의 예배는 예배당에서 끝나지 않고 삶 속으로 계속 이어지는 그런 살아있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과 사랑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온전한 생명의 공동체를 위해서 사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세 가지 삶의 변화를 이루는 사람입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바르게 인식함으로써 겸손해지고, 둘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품은 사람이 돼서 그 사랑이 흘러 넘치는 사람이 되고, 셋째는 싸움의 대상을 분별할 줄 알게 돼서 우리 사람들과 싸우지 않고 뒤에 있는 악한 영들과 싸우며 사람들하고는 서로 용서하고 원수 삼지 않고 화해하고 그렇게 사랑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사람이 되는 변화입니다.
이런 변화는 결국은 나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산 제물로 사는 삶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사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그런 구체적인 방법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어떻게 사는 것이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거룩한 산 제물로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사는 삶인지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바르게 인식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으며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 넘치는 사람이 되고 또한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사람들이 아니고 바로 눈에 보이지 않은, 아니하는 그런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므로 우리는 사람들과 싸우지 않고 용서하고 원수 삼지 않고 서로 사랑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러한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세우고 거룩한 산 제물로 사는 삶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모두 주님을 따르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